15년 만에 정규직 아나운서가 돼서 차장 승진을 딱 하고 보니까 그때 제가 예상치 못한 벽에 딱 부딪힌 거예요. 그 경쟁에 들어갔을 때 아, 내가 여기서 이겨야지 그때 생각하면 이미 늦었다는 거죠. 어떻게 하면 여성들이 좋은 직장인으로 살 수 있을까? 아나운서가 돼서 비정규직으로 한 10년을 넘게 지냈습니다. 그러니까 뭐 비정규직 아나운서로도 지내고 또 한 10년 정도는 프리랜서로 방송을 하고 그리고 또 4년 만에, 그러니까 15년 만인 거죠. 15년 만에 정규직 아나운서가 돼서 차장 승진을 딱 하고 보니까 그때 제가 예상치 못한 벽에 딱 부딪힌 거예요. 뭘 해야 될지 아무도 가르쳐준 사람이 없는 거죠. 남성과 여성이 똑같은 공간에서 있으면 별로 차별을 느끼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요즘 시대는. 그런데 가장 결정적으로 여성들이 아, 내가 밀렸다라고 느끼는 순간이 바로 평가를 받을 때인데, 평가는 시험이든 경쟁이 있는 거잖아요. 그 경쟁에 들어갔을 때 아, 내가 여기서 이겨야지 그때 생각하면 이미 늦었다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우리나라의 2014년 통계를 보면 우리나라 600대 기업 중에서 여성의 비율은 20%가 조금 넘습니다. 10여 년 동안 1% 늘었어요. 근데 주변에 보면 직장 다니 여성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왜 그럴까요? 차장까지는 여성이 절반은 아니어도 40%는 됩니다. 그런데 그 위로 올라가면 문이 너무 좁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여성들이 입사는 잘해요. 제가 면접관으로 들어간 적도 있었는데 시험 봐서 들어가는 데는 대한민국 여성을 따라올 데가 없어요. 그런 것처럼 여성들의 실력은 좋은데 왜 그 이상 승진을 못할까? 우리나라 100대 기업 올해 통계를 보면 여성 임원의 비율은 얼마나 될까요? 얼마쯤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사, 상무, 전무, 사장, 부사장 2%. 우리나라 100대 기업의 여성 임원의 숫자는 2%밖에 안 돼요. 어떻게 하면 여성들이 직장에서 자신의 장점을 잘 살리고 또 단점을 잘 말하자면 보완해서 좋은 직장인으로 살 수 있을까? 직장 생활을 하면서 여성들이 꼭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계파를 만들어라. 내 라인을 만들라는 거죠. 능력이 되는 후배들을 본다면 나의 경쟁자로 생각하지 말고 자꾸 내 편으로 만드는 그런 과정들이 필요한 거죠. 내 후배들 보면 어머 쟤 잘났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친구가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내가 겪어봤으니까 그 길들을 알잖아요. 그 길들을 열어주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리고 내가 승진함으로써 내 후배들한테 길을 터주는 거고 저 선배가 승진함으로 내가 갈 수 있는 길이 열어지는 거죠. 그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거든요.
내가 무슨 할 말이 있을 때 자기 할 말만 생각해요. 계속. 그래서 생각지 못한 질문 훅 들어오면 당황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얼음이 되는 순간이 많잖아요. 근데 본인에게 왜? 라고 묻기 시작, 세 번만 물으면 그 사람이 물을 수 있는 것의 대부분의 답을 가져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성들은 감정적이고 감성적이라는 얘기들을 듣지 않고 훨씬 더 논리적이고 그리고 이 조직에 필요한 사람이라는 생각을 하게 할 수 있는 대목이 있는 거죠. 아, 나는 감정적이야, 나는 비논리적이야 라고 생각하지 말고 내가 누군가에게 할 말이 있을 때 왜? 라는 질문을 세 번만 하면 본인의 답을 갖게 되는 거죠. 프레젠테이션 저처럼 이렇게 했는데 재미없었어요. 아니면 사장님한테 소위 말로 질책을 엄청 당했어요. 그럼 보통 남성들의 경우는 오늘 사장님 기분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잘 안 됐어. 이렇게 얘기하고 남 탓을 하는데 여성들은 왜 그렇지? 내가 뭘 잘못했지? 아, 준비를 잘못했나? 여기서 그치면 좋은데 아니야. 지난번에 저 팀장이 나를 보는 눈빛이 심상치가 않았어. 내가 입사할 때부터 저 사람 나 별로 안 좋아했어. 어떡하지? 안 될 것 같아. 회사를 그만둬야 되나? 이렇게 자기 혼자 소설을 쓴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성들은 뭐가 잘못되어 갔을 때 자기 내부에서 문제점을 찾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내가 좀 더 잘했으면 잘할 수 있지 않았을까? 여성들은 무엇이 잘못됐을 때 아, 내가 오늘 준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잘못됐구나 생각하고 덮고 잘하는 거예요. 그 이상 소설을 쓰지 말라는 거죠. 이 소설을 쓰지 말라는 말은 자책을 하지 말라는 대목과 일맥상통합니다. 얘기를 할 때 뭘 다 심각하게 꼭 이 문제를 해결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수다 떨듯이 가볍게 이렇게 해보면 어때? 예를 들면 제작이 자꾸자꾸 늘어나서 제작비가 늘어나는 거예요. 스케줄을 줄여야 돼요. 그러면 그 매니저를 불러서 매니저님 정말 죄송한데 이 제작비가 자꾸 늘어나니까 촬영 스케줄 좀 줄여야 되니까 스케줄 좀 조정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이게 복잡해진다는 거죠. 근데 같이 밥 먹으면서 아, 누구누구 씨, 아, 우리 촬영 그날 하루 몰아서 찍자. 그러면 그걸 정색하고 안 돼요라고 얘기할 수가 없다는 거죠. 이번에 안 되면 다음에, 다음에 안 되면 그 다음에라고 생각하면서 조금 느긋하게 접근을 하면 훨씬 더 좋을 텐데 그렇지 않고 이번에 꼭 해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심각해지고 심각해지니까 받아들이는 사람도 생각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럼 일이 잘 안 풀리는 거죠. 여성들의 장점이 뭐예요? 수다잖아요. 이 수다로 꽤 많은 얘기들을 할 수 있고 남들이 못하는 얘기를 하는 게 여성의 장점인데 가볍게 접근해서 문제를 풀다 보면 훨씬 더 수월하게 일이 풀려지는 거죠. 백마탄 왕자를 기다리는 여성들도 있겠습니다만 이제는 본인 안에 특별한 힘을 믿고 누군가의 도움이 아니라 나로서 우뚝 설 수 있는 여성으로 성장하는 것, 내 안에 특별한 힘을 믿는 것, 그게 바로 여성을 스스로 성장시킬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